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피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나는 감사해. 할렐루야 주님 오신다. 할렐루야 주님 오신다. 할렐루야 주님 오신다. 나는 감사해. 할렐루야 주 성령님, 할렐루야 주 성령님, 할렐루야 주 성령님, 나는 감사해.
통성으로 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사랑하는 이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고난의 한 주간 허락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을 사랑하면서 주님만을 위하여 주님의 마음을 <coughs> 헤아리는 복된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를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선교지를 위하여, 총회와 노예 산하 지교회를 위하여, 신학교를 위하여, 주 예수 사랑교회 성도들의 가정과 생업의 현장을 위하여, 직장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주일학교와 자녀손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특별히 건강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생사를 헤매는 사랑하는 이들 위하여 기도합니다. 가나 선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이 한 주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주님과 함께 주님을 머리로 주님과 함께 순행하는 복된 한 주간, 고난의 한 주간, 은혜로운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clears throat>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예수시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신 <clears throat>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특별 50일 새벽 집회 30번째 십자가에 죽으신 목적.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목적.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성육신 하신 이유가 바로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렇게 십자가에 죽으신 목적은 무엇인가? 첫 번째로 우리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사단 마귀를 지칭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마귀의 뜻을 쫓아서 사는 것을 죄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생명으로 생명나무이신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살도록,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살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죄라는 것은 이렇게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지 못하고, 다른 말로 얘기하면 천국으로 살지 못하는 것이 죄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지 못하고 마귀에게 속해서 마귀가 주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만을 위하여 살다가 하나님을 모르는 불신자가 되는 것이 바로 마귀를 따라서 사는 죄의 삶입니다. 마귀의 종으로 사는 삶입니다. 이런 삶이 죄의 삶입니다. 그러나 불신자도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예수 믿고 거듭난 그러한 기회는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육신을 입고 사는 동안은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예수 믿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 수 있는 거듭난 기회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생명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게 하는 것이 그 기회를 허락하신 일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생명이 예수 생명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따라서 자라나는 것만큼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의 질과 삶의 모든 행복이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지 못한 채 짐승처럼 마귀와 같이 육으로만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불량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다가 버리는 불량품을 쓰레기장으로 보낸 것처럼 하늘나라 쓰레기 처리장이 바로 지옥인 것입니다. 이렇게 쓰레기장에 보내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인간을 불쌍히 여기셔서 죄에서 사단 마귀의 유혹으로부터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2000년 전에 이 땅에 독생자이신 여자의 후손이신 메시아 인간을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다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목적은 우리와 함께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임마누엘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에서 예수님이 성육신하신 목적과 의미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이 예수님의 탄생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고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구세주, 구원자가 되려면 어떠한 조건을 갖춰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생명을 줄 수 있는 완전한 하나님이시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간을 대속할 수 있는 완전한 인간, 그 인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 조건은 죄가 없어야 하는, 참 하나님이시며 참 인간이시면서도 죄가 없으신 이러한 3대 조건을 갖춘 자만이 메시아, 구세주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구원자의 세 가지 조건을 갖추시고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는 죄인인 여러분과 나의 생명을, 죄값을 대신 치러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우리와 함께 깨든지 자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지금부터 영원토록 임마누엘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 천사는 이 사실을 이렇게 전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도 나중에 누가복음 19장 10절에서 이렇게 스스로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고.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를 밝혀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구세주로 오신 사건은 창세기 3장 15절 원복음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이렇게 원복음을 선포하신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사건이 십자가에 죽으신 십자가 사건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 말씀과 함께 요한복음 1장 14절 하반절에서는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7장 14절에서도 바로 이렇게 임마누엘 할 것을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렇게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예수님을 머리로 우리는 예수님에 붙어있는 몸의 지체로 하나가 되어 살 것을 이렇게 언약하신 임마누엘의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죄와 불행은 하나님과 임마누엘하지 못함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임마누엘 하심으로 인간의 불행의 문제는 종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목적입니다. 세 번째는 최고의 선물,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인 영원한 생명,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아들을 선물로 우리에게 주셨는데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영생이요 믿지 않으면 멸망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옥 가는 것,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도 바로 이 영생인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그 믿음을 선물로 받았느냐 아니면 거부했느냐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인 영원히 사는 영원한 생명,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의 참 기쁨이 되시며 참 평안이 되시며 참 사랑이 되시며 가난한 자를 부유하게 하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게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죽음으로부터 절망하는 인간에게 참 부활의 소망이 되시며 영원한 영생을 주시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종노릇하는 자에게 참 자유함을 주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인류 최고의 선물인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를 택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네 번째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과 함께 주님의 마음으로 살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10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입니다. 뭘로 하나가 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이렇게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우리의 하나님의 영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고 바로 예수님의 생명인 영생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말이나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산다는 말이나 하나님의 생명으로 산다는 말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산다는 말이 다 같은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 예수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산다는 것은 바로 천국의 열쇠인 예수의 이름으로 산다는 말씀입니다. 결국 우리 인간을 창조한 목적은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하나님의 자녀를, 교회를 세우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교회되어 사는 자요, 하나님의 성전으로 사는 자요, 하나님의 나라로 천국이 되어 사는 자입니다. 이렇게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영원토록 예수님과 함께 임마누엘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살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렇게 살도록 바로 우리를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이름이 예수입니다. 이 예수의 이름이 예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에서 하나님의 생명 영에서 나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그리스도의 생명이 그리스도의 마음이고 예수의 마음입니다. 이것이 천국의 열쇠입니다. 이 천국의 열쇠로 우리는 해결하지 못할 그 어떤 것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고 하나님의 생명의 이름이 예수라는 사실, 그 생명의 이름이 바로 하나님의 얼굴이고 하나님의 빛과 사랑입니다. 바로 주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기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고. 하나님의 전부가 예수의 이름, 주님의 마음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천하에 예수의 이름 외에는 구원이 없고 문제 해결 방법이 없다는 것을 이렇게 믿으면서 고난주간 주님의 고난과 함께 이 임마누엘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주님과 함께 임마누엘하는 복된 고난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은 우리 인간에게 참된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평안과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는 것도, 이 세상의 모든 풍파를 이겨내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이 고난주간에 주님과 함께 순리의 길을 걸어가시면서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서 그분의 마음으로 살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과 풍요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어둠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는 참 평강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머리로 그분의 몸의 지체로 하나가 되어서 주님의 마음을 가지면 천하 만물이 예수의 이름 앞에 순종하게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아시고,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천지 만물을 움직이는 창조의 원리대로 왕이 되신 머리 되신 예수님과 함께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안에 성령을 통해서 영적으로 빛으로 오신, 참사랑으로 오신 이 빛으로만 어둠을 이기고 슬픔을 이기고 고통을 이기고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이 복된 사실을 알고 이 고난주간에 자랑스럽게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면서 참빛으로 오신 주님을 마음 없이 아버지 하나님 찬송하면서 한 주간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